이곳에 와서 5년간 지내면서 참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처음에 이곳에 인사할 때 12월 3일 날, 2013년 12월 3일 날 인사할 때에 첫째와 뱃속에 있는 둘째가 인사하면서 4명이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우리 5명까지, 이제 3명까지 해서 총 5명이 인사를 하면서 많은 사랑을 받고 또한 그 가운데서 자라왔습니다. 많은 기도와 관심으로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신 분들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사랑으로 지금까지 제가 살아왔으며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가운데 전쟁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절 11절을 보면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라고 말씀하면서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여서 7년 6개월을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다윗의 이야기가 끝난 것 같아 보입니다. 다윗의 전체적인 그 유다에서의 삶을 여기서 마무리한 것 같아 보이지만 12절로 넘어오면서는 또 다른 이야기, 소위 말하는 또 다른 에피소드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아마도 지금까지 다윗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라는 그 모습과는 다른 모습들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11절의 말씀으로 정리하는 것이 왠지 모든 것들을 다 끝내버리는 느낌이 그런 모습으로 들려지기 때문입니다. 7년 6개월 동안 유다의 왕으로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다윗의 전체적인 삶을 마무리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다시 나오는 이 본문들은 아마도 다윗의 좋지 못했던 모습이지 않을까 싶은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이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내용들을 살펴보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전쟁을 합니다. 기브온이라는 지역에서 전쟁을 합니다. 기브온은 어떤 곳이냐면 베냐민 지파에게 속한 땅, 여호수아가 전쟁을 다 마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서 31개의 나라와 전쟁을 다 마치고 각 지파별로 분배해 줄 때에 베냐민에게 이 기브온 땅을 넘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브온 지역은 베냐민의 땅입니다. 베냐민 지파가 속한 땅이었고 베냐민 지파의 땅으로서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오늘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가 속해 있는 지역에서 전쟁이 일어났다. 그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베냐민 지파에서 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은 유다에 있었던 다윗의 군대가 지금 베냐민으로 침략하여서 베냐민 땅 북이스라엘을 공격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유 없이 넘어올 것이 없겠죠. 지금 다윗은 왕위에 올라서서 7년 6개월 동안 무엇을 하냐면 지금 북이스라엘과 통일을 위해서, 통일왕국을 이룩하기 위해서 지금 전쟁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기브온이란 땅에서 기브온 못이 있습니다. 그곳은 지름이 11m 그리고 깊이가 25m 되는 물을 담아두는 인공적인 못입니다. 비가 많이 왔을 때에 그 못에다가 물을 담아서 사람들이 또한 짐승들이 먹고 마실 수 있는 그러한 인공적인 못을 중심으로 해서 한편에는 베냐민과 그리고 아브넬 신복들이 함께 온 사람들, 그리고 반대편에는 다윗의 신복들이 와서 그 못을 중심으로 해서 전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아브넬이 요압에게 말합니다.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이 내용들의 내용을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이렇습니다. 대표자들 12명씩 불러서 서로 죽이게 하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때 요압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도 알겠다, 그렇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이 내용을 신학자들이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기선잡기입니다. 말 그대로 누가 담력이 센지 이것을 통해서 서로 우리가 힘이 있다, 우리가 기선을 갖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은 비슷하게 사무엘상 17장에 나왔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으로 돌아가 볼 수도 있습니다. 골리앗이 먼저 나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너희들 대표자 한 명 나와 싸워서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 그러나 너희가 지면은 우리의 종이 되어라 라고 하면서 골리앗이 나와서 그 전쟁을 북돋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모두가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벌벌벌 떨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기선싸움에서 이미 이스라엘은 진 상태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아브넬이 사람을 12명을 불러서 상대편에 12명씩 모여서 서로를 죽이는, 같이 옆구리를 칼로 찔러 죽이는 이 작업을 통해서 누가 담력이 센지를 보이면서 기선을 제압하려고 한다라는 해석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해석을 하는 사람은 최대한의 희생을 줄여보자.
전쟁에서 서로 이 12명이 12명씩 총 24명이 죽는 것을 통해서 기선이 제압된다면 이 전쟁에서 승패가 갈려지니까 그냥 이것을 통해서 희생을 줄여보자라는 해석을 하는 학자들의 해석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떠나서 아무튼 이러한 일을 통해서 지금 요압과 아브넬은 각 대표로 12명을 장수들을 내보냅니다. 군사를 내보내서 서로가 서로의 머리를 잡고 칼로 서로의 옆구리를 찌릅니다. 서로 찌르려고 할 때에 얼마나 그 12명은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자기가 죽는 것을 아는데에 그 자리에 나가서 담대하게 죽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러한 담력 싸움에서 서로가 알력이 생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 보면 다 같이 찌르고 다 같이 죽었다라고 말하면서 그 지역을 헬갓 하수림이라고 명칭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날카로운 칼에 밭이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이름 붙이기를 명예로운 전사들이 죽었다라는 뜻보다는 날카로운 칼의 밭이라는 의미를 붙이면서 이들의 죽음이 너무나도 의미 없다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의 제목을 보시면 성급한 다윗입니다. 이 전쟁을 누가 계획했냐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전쟁에 나가도록 허락한 사람이 누구겠냐라는 것입니다. 요압이 이것을 허락한 것일까요? 베냐민을 정복하러 가겠습니다라고 요압이 요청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지시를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이 모든 결과에 대한 책임을 다윗이 지고 지금 이 전쟁을 시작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24명의 죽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평가합니다. 이들의 죽음은 의미 없는 죽음이었다라고 말하며 헬갓 하수림, 날카로운 칼의 밭, 명예로운 전사들의 죽음터가 아니라 날카로운 칼의 밭이다라는 뜻으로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의미 없는 죽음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12명의 대표자들이 나왔지만 그들의 생명은 너무나도 헛되게 버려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통일왕국을 이룩하기 위해서 빨리 왕이 되었으니까 이제 빨리 이 나라를 하나로 뭉쳐야겠다라는 그 일념하에서 모든 일들을 성급하게 진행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결국 용사들을 헛되이 죽게 만드는 이가 다윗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어떠했습니까? 결과적으로 이 전쟁에서 다윗과 다윗의 군사들은 승리합니다. 다윗은 나갔지 않았지만 다윗을 따르는 그 군사들은 승리하였습니다. 19명이 전사합니다. 그 중에서 12명은 처음에 나왔던 대표자들이 12명이 죽었고, 그 실제로 나중에 전쟁을 하면서 전사했던 사람은 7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베냐민과 아브넬의 군사는 360명이 전사했다라고 기록합니다. 대표자가 12명이 죽었다는 것을 뺀다면 실제로는 전쟁을 통해서 348명이 전사했다라고 나옵니다. 전사한 수를 살펴보면 다윗의 군사가 우세해 보입니다. 7명밖에 죽지 않았고 상대는 348명이 죽었던 그 결과를 낳게 되면서 일방적인 승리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전쟁에서 용사들을 헛되이 죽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기름을 부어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는데 자신이 이 일들을 빨리 이루기 위해서 베냐민을 침략하고 침략을 통해서 전쟁을 통해 사람들을, 형제들을 죽이는 이 사건을 통해서 자신은 이 통일왕국을 어서 만들어 보겠다라고 욕심을 내었지만 결국 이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다윗의 용사들, 그리고 아브넬과 베냐민 지파, 한마디로 선민 이스라엘, 하나님이 택하셨던 백성들이 그 자리에서 서로 칼에 찌르고 칼에 찔리며 죽임을 당했던 이 사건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기름 부으셨으니까 이 일들을 어서 이루어야지라는 그 일념하에 이를 성급하게 진행해 보다 보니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생각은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이 백성들, 본문에 나왔던 형제들에 대한 배려는 전혀 하지 못했던 것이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본문에 보면 아사헬이라는 사람이 죽음을 당합니다. 아사헬은 누구냐면 요압의 동생입니다.
요압 형제의 특징을 살펴보면 요압의 형제들은 다윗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충성을 나타낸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들에게는 충성이 너무나 지나쳐서 단순 무식한 사람들이 요압과 그의 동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아사헬은 아브넬을 죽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주변에 다른 장수들, 적군들이 있어도 그것을 죽이려 하기보다는 아브넬 대장만 죽이면 되겠다는 생각하에 아브넬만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는 것을 신경 쓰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합니까? 아브넬이 이야기합니다. 네 옆에 있는, 내 옆에 있는 사람 아무나 죽이고 그냥 돌아가라 라고 말하며 네가 죽으면 너의 형을 보기가 참 내가 힘들다, 어렵다라는 표현까지 함에도 불구하고 아사헬은 끝까지 아브넬을 죽이겠다고 쫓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아사헬은 아브넬이 찌른 창에 의해서 배가 뚫리고 등까지 창이 나옴으로써 그 아사헬은 죽임을 당합니다. 오늘 보면서 여기서 그냥 죽임당한 것이 나오지만 그러나 나중에 아브넬이 요압에게 죽임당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아브넬이 이런 제안을 다윗에게 합니다. 사무엘하 3장 21절에 보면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리이다라고 하면서 아브넬이 다윗과 조약을 맺고 그 나라를, 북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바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평화롭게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3장 27절에 보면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넬이 자기 동생을 죽였기 때문에 지금 평화롭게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통일되려고 하는 이 순간에 요압은 자기 동생의 죽음으로 인해서 아브넬을 죽여버리는, 문제가 쉽게 해결돼서 남과 북이 쉽게 하나가 되려고 했던 그 순간을 요압이 깨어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성급한 결정으로 인해서 아사헬이 죽게 되고 이 아사헬의 죽음은 요압이 동생에 대한 복수를 하게 만드는, 결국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그 순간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순간들을 늦춰버리게 하는 일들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은 빨리 남과 북이 하나가 되고 어울려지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진행했던 다윗의 계획이었지만 결국 이 모든 계획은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고 도리어 그 계획은 반대로 되어버리는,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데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3장 1절에 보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라고 말씀합니다. 전쟁이 이 본문을 통해서 나왔던 이 전쟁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전쟁들이 계속해서 국지적으로 일어났었다라는 것들을 말씀하며 결국 7년 6개월 이 시간 동안에는 다윗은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통해서 시간을 보내야 했다라는 것을 보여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는 이제 내가 왕이 되었으니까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기름 부으셔서 했던 것이 이루어졌다. 이제는 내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 이제는 내가 행동할 때다라고 생각하고 다윗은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모습입니다. 다윗은 10년이 넘는 시간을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서 왕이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는 사울에게 쫓기면서 인내하고 인내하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유다로 넘어올 때도 어떠했습니까? 2장 1절에서부터 보면 하나님께 그 뜻을 물었습니다. 하나님, 유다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하나하나 조목조목 하나님께 물어가며 그 뜻을 찾고 찾았던 이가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나 왕이 되니까, 왕이 된 순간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것들을 이루어내겠다라는 자신의 뜻이 더 앞서갔습니다. 그래서 성경 기자는 11절에서 7년 6개월이 됐다라고 말하면서 그 내용을 끊고 그 다음의 이야기들, 그 7년 6개월 동안 무엇이 있었는지, 다윗이 자기의 뜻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계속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뜻대로 성급하게 그 뜻을 이루어보겠다라고 애썼던 모습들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형제를 죽이는 일들을 계속해왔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지 않고 용사들을 헛되이 죽게 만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형제를 죽이게 되는 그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가 떠돌이 생활을 할 때에는 어떠했습니까? 사무엘상 27장 7절부터 10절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이 지방에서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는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다른 지역에서 블레셋에서 살 때에는 자신의 동족 죽이기를 거부했습니다. 도리어 다른 지역에 있는 이방인들을 쳐서 죽이고 돌아와서는 아기스 왕에게 보고하기를 죽이지도 않았던 동족들을 죽였다라고 거짓을 고하면서까지 자기 동족들을 아끼고 사랑하려고 했었던 그가 다윗이었습니다. 인내하며 기다릴 때에는 자기의 동족을 보호했지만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 동족도 자기의 형제도 돌아보지 못했던 사람이 다윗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수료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만난 아이들이 오늘 수료하였습니다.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제 끝이다라는 생각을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지. 이것이 우리의 삶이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일학교뿐만 아이들뿐만 아니라 함께 이 자리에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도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제 나는 끝이다. 나는 천국 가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지라는 것이 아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원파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천국 가니까 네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성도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의 구원의 시작일 뿐입니다. 천국에 이미 갔지만 천국에 가기 위한 첫 걸음을 이제 내디딘 것입니다. 아직도 가야 될 길이 멉니다. 이미 구원을 얻었지만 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 받아서 이제 왕위에 올라섰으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 정복전쟁들을 이끌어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를 믿었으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되겠지, 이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어서 이제 천국 가는 백성이 되었기에 천국에 가지만 그러나 내가 또 한 발 한 발 내디뎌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인내하며 그 하나님의 뜻을 묻고 묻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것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이제 막 한 걸음 내디딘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을 가지고서 이제 됐다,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이제 되었지만 그러나 이것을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더 필요함을 기억하며 하나님 이것이 맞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날마다 물으며 날마다 주와 동행하며 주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